가자. 아, 감도 줄여야죠. 뚠뚠. 어, 찾았다. 이쪽에 기어다니는 한 사람. 못 가요. 죽었죠, 이거? <clears throat> 음, 그래요. 그러면 스팀 프로필 그냥 어, 마음껏 공개하는 형식으로 <clears throat> 그냥 유지를 할게요. 다행이네. 칼질 없었네? 안 맞겠다. <laughs> 이 판은 좀 감도 연습 좀 할게요, 이거. 좀 캠핑하지 말고 추격을 계속 해보자. 일단 운영 같은 거는 감도가 맞춰진 다음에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. 일로 쭉 뛰셨네? 모르겠다. 아, 제가 버그 때문에 초기화되면 글쎄, 한 이억 정도 되지 않을까? 저번에 그 옆집에 있는 미뿌님인가? 그분도 보니까 이억 정도 되던데. 난 사억 될라나? 어, 너무 꺾었다. 음, 죽었죠? 삼천 시간이면 십억 불포? 와, 십억이면 진짜 알바 고용해야겠는데? 찍는 거 시간당 해가지고 최저시급 줘가지고 <laughs> 진짜 해야겠는데? 그거 언제 찍냐? 이억? 이야, 너무 부럽다. 너무 부럽잖아.
스프린트 쓰고 띵. 얼마 못 가죠 이거? 오케이. 바베큐는 충분히 쌓겠구만. 근데 칼집 맞고 이 창문 넘으면은 버릴게요. 아이고. 하, 이분도 칼집 저, 저주 걸렸네. 뭐 칼집 패치했나? 네 시에 많이 뜨는 것 같던데. 저기서 오손도손 일하고 있네. 한 명 일로 지나가지 않을까? 좀 볼게요. 안 지나갔다. 밑쪽에 두 명. 야, 이거 애드온 진짜 좋다. 이 사람 칼집 없었죠 아까? 조금 더 이쪽인가? 아, 너무 높아. 가서 충전 좀 하고요. 한 명 부시고 일로 돌아오겠지? 오른쪽에 뛰는 소리, 창문 앞에. 이쪽에 하나랑 이쪽에도 돌아올 텐데. 음, 안 보이네. 음, 저 구하러 가네요. 아, 뭐야, 쟤가 맞아? 할배 hi. 아, 이거 안 맞네? 아이고, 안 되겠다. 음, 니아 보내줍시다. 삼 퍽으로 시작하게 해줍니다. <laughs> 어, 루인과 동급이죠. 어, 이게 예전엔 토끼 할 때 그, 뭐지? 에임이 안 찍혔어도 가운데가 어디라는 그 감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 감을 잃어버렸어. 그 감도를 찾아가지고 해볼게요. 저 두 개 있군, 두 개 있겠구나.
근데 요즘엔 칼질 좋던데? 칼질을 다 빼면서 해가지고 되게 쓸만해요. 안 꺾네? 음, 머리 맞았으니까 케이드. 오케이, 사 스택 쌓았다. 이쪽 가운데랑 이쪽인 것 같은데? 어, 있죠? 충전하고요. 음, 한 명 그냥 돌렸네? 이 창문 왜 안 넘었지? <laughs> 아씨, 개웃기네. 아니, 풍이 떨어지는 게 너무 처량해 보여. 가자. 아이고, 칼질했네? 아, 안 맞겠다. 여기 있는 할배 잡읍시다. 뚠뚠뚠. 아이고, 이걸 피해가시네? 음, 이제 죽었죠? 할배 먼저 걸자. 는 풍이 있어. <laughs> 여기 위에 있네. 뚠뚠뚠. 어, 밸런시드 한번 쓸 것 같긴 한데 좀 볼게요. 떨어졌지 이거. 아이고, 아깝다. 잠깐 누워 계세요. 하나, 둘, 아, 저기 이어있구나. 타이밍은 맞았는데. 음, 난간 때문에 안 맞는다 이거. 아이고, 얘도 밸런시드네. 밸런시드가 두 명인가?
음, 일단 가자. 네, 여기 있구나. 오케이. 근데 이거 이렇게만 해도 올킬 날 것 같긴 한데. 아, 칼찌. 와, 칼찌 진짜 많다. 크, 안 꺾네 그냥. 음, 음, 안 맞으면 버려야겠다. 저 끝에 거 많이 돌아갔는데. 내일 폭염이라고요? 음, 이게 비가 한번 와, 오긴 해야 되는데 비가 안 오니까. 어, 뒤에 닫힌 풍이 있죠? 일단 차고. 엔듀링 껴야겠다. 칼찌 너무 많아. 소리가 들리긴 하는데? 여기 있냐? <laughs> 설마 설마 했더니 이쪽에 있었네. 삼. 예, 물총님 어서오세요. 하나, 둘, 세 개인데 이건 안 돌렸지? 충전부터. 아, 저 뒤에 발전기 사람이 있을라나? 못 본 척. 누워 계시고. 오케이, 뒷덜미 잡았지? 아따, 잘 피했다. 할배 타임. 타임 타임. 멀리 안 갔지? 오케이. 이거 브루탈 있죠? 아이고? <laughs> 야, 개구 있었네 여기. 아이고, 친구 널 버렸다. 음, 너희 둘은 사망이요.